1860년 덴노를 무시하고 미국과 통상조약을 맺었던 막부의 실력자 이 나오스케. 에도 길거리 한가운데서 암살을 당한 후 막부의 권위는 바닥을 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일본의 각지에서는 덴노를 받들고 외세를 배격하자는 존왕양이 운동이 들끓게 되었죠. 그리고 1862년 토사번, 부상을 당한 채 쫓기고 있던 한 무사, 예, 주키치로라는 이 하급 무사, 우연히 길거리에서 고급 무사와 혈투를 벌이다가 쫓기는 중이었습니다.
こちらに中平中吉郎は来ておらんか。中吉郎にご用。
貴様は何者だ。
坂本龍馬。
이 더벅머리를 한 인물, 토사번의 하급 무사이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사카모토 료마. 근데 좀 약간 어쨌든 사카모토 료마였습니다. 예, 일단 료마라 치고
江戸の千葉道場に剣術修行に行っちょったはずじゃが、いつ帰ってきた。もし中吉郎が来ておらば、直ちにこちらへ引き渡せ。
下田ことした。ありゃ死んだ。
せめてその亡骸なりと申し上げてまいろう。
断る。死骸を改めるの、確認するのということは、班長の検視役人のすることじゃ。
료마의 위압감에 슬그머니 자리를 뜨는 무사들. 주키치로는 다시 모습을 드러냈지만 이후에 어쨌든 간에 감히 상급 무사와 혈투를 벌였으니 그에 상응하는 죗값을 치러야 했죠. 그렇게 세푸쿠로 생을 마감하는 주키치로. 상급 무사가 어떠한 횡포를 부리더라도 하급 무사는 속절없이 당해야만 했던 시절, 하급 무사가 상급 무사와 맞서 싸웠던 이 이구치무라 사건은 토사번 하급 무사들이 결속을 다지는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もはや政局転換のためには上司階級の権力を除くより以外に方法はない。
이 인물이 바로 다케치 한페이타, 부조리한 도쿠가와 막부체제와 신분제에 반발심을 갖던 이른바 토사 근왕당의 지도자
藩随一の権力者吉田東洋を消す。東洋？
요시다 도요. 이 토사번의 참정 본사로 친막부 개항 개국 성향을 지녔던 인물, 존왕양이를 주장했던 토사 근왕당 다케치에게는 반드시 척결해야 할 대상이었죠. 이 양반 이야기는 다음 기회로. 이 모든 상황을 유심히 지켜본 사카모토 료마, 무언가 목표가 생긴 듯 단호한 결정을 내립니다.
わしはもう土佐にはおらんぜよ。
何？
こんな藩がなんじゃい。どうなとなれい。
龍馬。
당시 일본 사회, 특정 번의 출신 인물이 탈번할 경우에는 중범죄로 간주되던 시절,
江戸。俺には江戸にし残してきた仕事がある。
탈번을 결정한 료마는 에도를 향해 먼 여행을 떠나게 되었죠. 몇 년 전 미 해군함선의 횡포를 직접 목격했던 료마, 그날 이후 서구 열강의 일본 침략을 막고 싶어했던 철저한 양이주의자가 된 것이었습니다.
おさんが目に見えぬしめ縄の結界を犯して信州日本を伺おうとする偉人どもよ。もし神が天誅を下さなければ誰が下す？龍馬がやるんじゃ。またまた始まったぜよ。
그리고 그해 12월 무언가 열심히 거사를 준비하고 있던 료마.
往来では万一邪魔が入った場合。
よし、じゃあ氷川明神下の自宅へ押しかけるとして。
보아하니 누군가를 처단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 처단 대상은 막부의 가신 가츠 가이슈. 막부 가신치고는 근황파들에게는 어느 정도 관대했고 서구 문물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자 했던 인물.
坂本龍馬。
いずれにせよおいらを切りに来たのに違えねえだろうが。
이 두 친구 담그기 전에 이 가이슈의 의견 정도는 들어볼 생각이었죠.
北辰一刀流千葉道場 の若先生だぜ。奉行殿のお 手元には何丁 の軍艦があるんだい。
일찌감치 미국을 한번 경험하고 서구 열강의 힘을 뼈저리게 느끼면서 개화파 가신이 된 가이슈.
せめて
양이파 료마에게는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これぐらいはあるとでも。いともお手軽安直に外国の世界のとおっしゃってたが、それを
가이슈는 일본의 힘을 키우기 위해 해군을 강화하는 것이 절실하다고 생각한 진보적인 인물이었죠.
船や 船さえ出しは外 国から買うこともできようが、世界中の軍艦を相手にどうやって防ぎきれんのかね。東洋の消し粒ほどの日本が世界の文明と新知とを吸収して一刻も早く彼らに追いつき、対等になり、さらに追い抜き追い越すんだ。エゲレスと肩を並べるんだ。
先生。
빛의 속도로 가이슈의 웅장한 말발에 감동먹은 료마. 양이 사상을 포기하는 것도 순식간이었습니다.
見損ねた。
실망이고 나발이고 나라가 골로 가게 생겼는데
勝先生。
이날 료마는 가이슈를 스승으로 모시게 되었죠. 그날 이후 쿵짝이 맞은 두 사람, 료마는 가이슈로부터 선박과 항해에 관한 지식을 배우게 되고 서구 열강과 대등해지려면 무엇보다 자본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죠. 1863년 가츠 가이슈는 번과 막부로부터 설립자금을 지원받으면서 고베 지역에 해군 양성소를 설립합니다. 그런데 이 시기 존왕양이 사상의 선봉에 있던 조슈번, 교토 덴노가 보는 앞에서 반란을 일으키는 대형사고를 치고 말았죠. 이 반란은 당시 교토를 경비하던 사츠마번과 아이즈번 무사들에게 진압이 되고 조슈번은 교토에서 완전히 쫓겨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 서로 철천지 왼수지간이 된 사츠마번과 조슈번. 그런데 하필 그 반란에 이 가이슈의 해군 양성소가 연루가 되어 있었죠. 이 사건으로 가츠 가이슈가 막부에서 실각이 되고 그 해군 양성소는 해산 조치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사츠마번으로 몸을 피한 료마. 사업수완이 있던 료마는 사츠마번 본사 사이고 다카모리의 투자를 받아서 화물 운송 사업과 항해 훈련 등 회사와 군대가 혼합된 이른바 가메야마 조합을 설립하게 되는데, 이 가메야마 조합 구성원들은 모두 토사번 출신 낭인들을 기용하게 되었죠.
얼마 후 이 가메야마 조합은 해원대로 개명되고 토사번 출신인 이와사키 야타로가 이어받으면서 훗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쓰비시 상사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교토에서도 쫓겨나고 시모노세키에서 서고 일강에게 털리면서 이래저래 사면 초가에 몰린 조슈번. 막부 타도의 꿈을 갖고 있던 료마는 왼수지간이었던 이 조슈번과 사츠마번이 서로 화해하길 바라는 마음에 오붓한 자리를 마련해주게 되는데, 사츠마번의 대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이고 다카모리, 조슈번의 대표는 가츠라 고고로, 약간 어색한 만남, 소닭 쳐다보듯 이렇다 할 대화가 없던 첫 만남이었습니다.
双方いずれも次の一句を言い出さないままで終わってしまって。
성과 없이 허무하게 끝난 회의에 실망한 료마.
話のいきさつは今聞いた。
先方がそれなのに何もあえてこちらが進んで。
おい、薩摩がなんじゃい、長州がなんじゃい。お互いに日本に生まれた日本人じゃないのか。日本は滅んでもかまんのか。
료마가 굳이 이 사이 안 좋은 두 번을 화해시키려는 이유, 두 번이 힘을 합쳐서 저물어가는 막부의 생명에 종지부를 찍기 위함이었죠.
昭和南 米のことわざに、
그 길로 사이고 다카모리를 찾아 나선 료마.
薩長両藩が手さえ握れば幕府は倒れる。しかもその第1回目の顔合わせを、それもまた大きな宿命じゃないか。
いかにもお藩の申さる問いじゃっと。薩長連合のコツは当藩より長州藩へ申し入れます。
예, 사츠마번은 잘 알고 있었죠. 막부의 탄압을 받고 있던 조슈번의 다음 차례는 바로 자신들이라는 사실. 1866년 3월 그렇게 두 번의 동맹은 성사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이들의 공동 목표는 에도 막부를 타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알게 된 막부, 당연히 이 괘씸한 료마를 그냥 둘 리가 없었죠. 그 시기 교토 데라다야 여관에 묵고 있던 료마.
来ました。家の狂い、表も裏も。
受け口は
이 여성은 데라다야 여관의 여주인 나라사키 오료. 예, 막부 후시미 포졸들, 료마를 처단하기 위해 이 데라다야 여관을 포위한 것이었죠.
やるぞ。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언제나 권총을 소지하고 후시미 포졸들을 상대로 무쌍을 찍게 되는 료마.
おりょ、たまたま。
데라다야 습격 사건, 오료의 도움으로 료마는 무사히 살아남았지만 손가락을 잃는 부상을 당하게 되었죠. 그 이후 부상당한 료마에게 사츠마번 온천에서 요양을 권하는 사이고 다카모리.
ただいまお付き添いの方に匹敵すい看護方が果たして鹿児島においもすかどうかと。
예, 사이고는 료마의 요양을 동행해줄 인물로 지극정성 간호해주었던 그 오료를 추천합니다. 그동안 독보적인 미모로 료마의 남심을 흔들어왔던 오료, 부끄러워 좋아 죽는 료마.
그렇게 료마와 오류는 백년가약을 맺게 되었죠. 그리고 일본인 최초로 시오이다시 온천으로 신혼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신혼여행인지 유격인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료마의 짧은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었겠죠. 그리고 이듬해 1867년 료마는 토사번에서 온 번사 고토 쇼지료에게 약간 부담스러운 요구를 하게 되었죠.
将軍慶喜をして徳川幕府の政権を帝に返し参らせる。
예, 새파란 시골 하급 무사의 제안이라고 하기엔 정말 파격적인 요구였습니다.
なるならぬは慶喜次第。家康以来15代300年の政権を直ちに朝廷に返上し立てまつる。これより他に日本を戦火から救う道はあるまい。
만일 이 계획이 수포로 돌아간다면 일본은 친막부 세력과 반막부 세력 간의 내전으로 돌입할 것이고 그 혼란한 틈을 타서 서구 열강이 일본을 노릴 수도 있던 상황이었죠. 다행히 생명이 다해가던 막부의 요시노부 소군은 토사번이 단독으로 제출한 의견서를 순순히 받아들이게 되었고
翌10月15日、
1867년 10월 15일 도쿠가와 요시노부 소군은 국가의 모든 통치권을 메이지 덴노에게 반납하면서 일본의 모든 권력이 덴노에게 돌아가는 대정봉환이 이루어지게 되었죠.
大政 奉還、総門の勅許 仰せいださい。
마침내 자신의 뜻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낸 료마. 대정봉환 그 다음 달 어릴 적 친구 나가오카 신타로와 함께 교토 오미야 여관에서 숙박을 하게 되었는데 그날 밤 오미야 여관을 습격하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자객. 자객들은 친구 나가오카를 먼저 베고 료마의 머리를 공격했습니다. 료마 역시 어느 정도 저항은 시도했지만 자객들의 공격을 막아내기에는 역부족이었죠.
龍馬死ぬなよ、龍馬。
왼수지간 두 번을 화해시키고 300년 역사의 도쿠가와 막부를 무력화시켰던 토사번 출신의 하급무사 사카모토 료마. 오미야 여관에서 32살의 나이로 생을 마감합니다. 덴노에게 모든 권력이 이양된 일본. 그 이듬해 1868년 반막부파가 에도에 무혈 입성하면서 길고 길었던 막부의 시대는 막을 내리고 메이지 유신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죠. 눈치채셨다시피 막부 말기는 시바 류타로의 소설 료마가 간다를 핵심 부분만 아주 극한으로 간추린 영화입니다. 10권이나 되는 막대한 분량을 딸랑 2시간에 알뜰하게 채워 넣으려니 디테일한 내용은 죄다 빠져있고 어떤 부분은 1, 2년 사이에 발생했던 사건들을 그저 며칠 사이에 일어난 일인 양 한 에피소드로 퉁쳐버리는 부분도 있습니다. 뭐 시간상 어쩔 수 없겠지만 아마 역사적 맥락을 모르는 상태에서 이 영화를 보신다면 도통 이해가 가지 않을 정도로 영화는 듬성듬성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오다 노부나가와 함께 일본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인물인 이 사카모토 료마의 삶의 여정을 정말 부담스러울 정도의 빠른 속도로 보여줍니다. 조슈번이 왜 그리 급발진했는지, 왼수지간이었던 사츠마번과 어쩌다 쿵짝이 맞았는지에 대한 부연 설명도 없고 요시다 도요를 암살하겠다고 설레발치던 다케치 한페이타는 영화 초반 이후에는 아예 꽝거먹은 소식이고, 료마가 어떻게 사이고 다카모리와 만나게 되었는지에 대한 과정은 물론 두 지자체가 어떻게 극적으로 화해했는지도 은근슬쩍 넘어가 버립니다. 그래도 가츠 가이슈의 해군 양성소 이야기랑 료마가 운영했던 해정대 얘기까지는 좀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하긴 이 내용 저 내용 다 꾸겨넣다 보면 2시간은 고사하고 20시간이 된다 한들 택도 없었겠죠. 그렇다고 이걸 언제 다 보고 앉아있어. 드라마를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게임을 한판 하시던가. 사실 료마라는 인물 자체가 시바 류타로의 소설로 인해 과장된 부분도 있습니다만, 격동기 그 시절 역사의 뒤안길에서 일본 근대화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쳤다는 사실은 그렇다 치더라도 역사 속의 료마와 이야기 속의 료마가 어느 정도 일치하는지의 여부는 각자의 판단에 맡겨야 할 듯합니다. 이 부분은 시바 선생님께서도 어느 정도 인정하는 부분이 있다고는 하는데, 그 옛날 감성이 진실을 커버했던 사례가 있듯이 불확실한 사실로 인해 우리가 굳이 과잉 해석하거나 역사적 자괴감에 빠질 필요는 없다는 의미죠. 어쨌든 료마는 정한론자까지는 아니었지만 이야기 속 그가 이뤄낸 성과로 인해 우리와 일본의 격차는 점점 더 벌어지게 되었고, 그 역사가 만들어낸 모든 욕망과 갈등과 불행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으로 남아있게 되었죠. 세상에 나온 지 불과 몇 년 사이에 두 지자체를 화해시키는 것도 모자라 수백 년 막부 권력까지 포기하게 만들었던 초능력의 사나이. 그런데 막부 공식 기록에는 전혀 나타나지 않던 수수께끼의 인물, 심지어 그 성과의 열매를 냉정하게 포기하고 동화처럼 세상을 떠났던 토사번 시골 출신 하급 사무라이 청년의 이야기, 추가로 의구심과 무지는 죄가 아님을 강조하고픈 이야기, 막부말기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흥미있는 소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